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 앵커 임수빈 아나운서입니다. 저는 오늘 경북 경산시 용성면 매남로에 있는 계곡이 깊고 공기가 맑으며 정말 아름다운 청정수월도량 혜명사 주지 혜명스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축구선수 활동을 할 정도로 굉장히 활발한 학생이라고 들었는데 유년 시절에 희노애락이 어떠셨는지 한번 듣고 싶습니다.
소승은 어린 시절에 대구 대륜중고등학교 축구 선수로 지냈고, 어, 출가하기까지 어, 마음에 그 조그마한 아픔이 그 동요되면서 출가를 하게 되었네요.
네. 아, 어떤 마음의 동요가 있는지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어, 남자 여자라 하는 것은 어, 나이가 차면은 결혼이라 하는 가정을 꾸리기 위한 어, 순리의 순서대로 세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네. 음.
근데 스님 역시 출가하기 전 그 이유가 어, 여자분이 남자의 가슴을 아프게 함으로 해서 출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아. 아, 그러시군요. 네, 그러면 혜명 스님께 대한 이제 저는 공부를 한번 좀 싹 하고 왔는데 큰 스님이신 월탄 스님을 만나 건당 상자 스님으로 출가하셨다고 하셨는데 월탄 스님은 혜명 스님에게 어떤 분이셨나요?
어, 소승은 큰 스님을 인연으로 하여 큰 스님의 신변을 항상 지키는 어?
네. 음.
경호를 하게 되었고, 큰 스님에게 남은 것은 항상 불자들을 보는 눈을 부처님 마음으로 항상 보고 대하라고 그렇게 큰 스님에게 항상 공감 어린 가슴에 새겨지는 말씀을 큰 스님에게 들었습니다.
네. 음. 아, 아, 그래서 이제 그분의 큰 마음과 큰 뜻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다시 한번 큰 조-, 어, 존재로 다가오게 되신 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일과 그리고 가장 이제 보람이 됐던 일들 하나씩 혹시 있으실까요?
어, 제가 십삼 년 전에 강원도에 있다가 이 그 사람은 뿌리를 찾게 돼 있습니다.
네.
그 제가 태어난 곳이 경산이라고 저는 스님은 알고 있습니다. 그 뿌리를 찾아 지금의 현재 있는 그 용성면에 있는 이 자리에 불사를 시작하면서 처음은 텐트 이인용을 치고 시작하여 어, 그 십칠 년, 이천십칠 년도 오십오 평 신도들한테 약속한 공양간을 지어주고 나서 가장 큰 보람을 느꼈고, 또 가장 힘들었을 때는 어, 많은 분들이 저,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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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짐승들이 울거리는 저곳에서 어떻게 불사를 하느냐고, 어?
네.
그렇게, 어, 말들이 많은 곳에 저는 텐트 속에서의 생각에 작은 꿈을 아주 크게 하나하나 양파 껍질 벗기듯이 저는 하고 있습니다.
네. 양파 껍질처럼 벗기셨다고 하셨는데 그 히- 후에 어떤 변화가 있으셨나요?
어, 그 후로는 지금 현재, 어, 암자 밖에 보면은 우측편에 좌우측에 있는 판넬 집들을 두 동을 그 철거하고, 좌, 좌측에서는 육십오 평 큰 좋은 제목으로 나무로 하여, 어, 관음정을 천수천안 관자재 보살을 모실, 어, 도면을 완성하였고, 건립을 진행하기 위해서 사찰 내에 많은 나무들이 수송되어 있고, 우측에는, 어, 해수 관음보살님을 모시기 위해서 삼십오 평에 또 절을 불사하기로 진행하기 위하여 지금 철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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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네. 건립 준비를 하시면서 그렇다면 특별히 좀 어려웠던 점이 있으셨을까요?
네, 있습니다.
음.
어, 지금의, 어, 서른 평 부처님 네 분이 모셔져 있는 본 안, 법당에, 어, 이, 여기는 아주 산속이라 외진 곳이다 보니까, 어, 가에 벽체는 다 되었는데 부처님은 모셔져서 계시고, 에?
네. 네. 네.
그 해는 지고, 어? 그 일을 하시는 분들이 밤 열한 시부터 비가 온다 하는데, 에?
음.
그 지붕을 덮어주지 아니하여서, 어? 부처님을 밖에 모시고 있는데 텐트, 자던 텐트 속에 모시고 있는데 안으로 모셔야 되는 시간은 다 되었고, 그때가 스님이 가장 괴로웠고, 어?
네. 음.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아.
그래도 그 힘든 시간을 거쳐서 이제 서서히 모든 게 준비가 된다고 하니까 뭔가 어떤 감회가 어떠신지 또 궁금합니다.
네. 모든 것은 불자님들, 여러분들, 모든 것은 기도에서 나옵니다.
음,
정말 순수하고 진실한 이 기도로서 우리 부처님 마음으로 기도를 하시면 모든 소원 이루어진다 봅니다.
네. 아, 네.
가세요.
그 스님 그 비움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공이라고 하는데 공 안에는 정말 큰 깨달음이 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면 스님께서는 그 공이라는 그 부분에 어떤 깨달음을 얻으셨는지 한번 스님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어, 공이라 하는 것은 어, 열 달의 배아픔을 안고 부모가 자신을 잉태하여 세상에 눈을 뜨게 해주었으므로 부모의 그 순결하고 깨끗한 마음의 정신을 세상에 가장 순리적으로 살아가라는 것이다.
네.
그리고 공이란 부처님의 큰 뜻을, 위대한 그 마음의 뜻을 사회에 퇴색되지 아니하고
네. 음.
바르게 살아가라는 것이다.
아, 그러시군요. 네, 혜명 스님, 그럼 저는 그 불교 용어를 제가 열심히 공부를 해보면서 음.
네.
이 용어가 유독 저한테 꽂히더라고요.
음.
그 용어가 회자정리 거자필반이라는 용어가 저한테 많이 가슴에 와닿았는데 혜명 스님께서는 그 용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인간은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기 마련입니다. 태어나서 어? 착한 마음으로 살고 또 돌아갈 때도 선한 마음을 세상에 심고 가라는 뜻인 것이다.
음.
그러므로 그 불자들은 어느 분 할 것 없이 부처님의 크고 광대한 마음과 눈과 귀와 어? 말할 것과 보지 말아야 될 것과 어? 듣지 말아야 될 것은 세 가지를 항상 생각하고 세상을 살아가는 뜻이다.
음. 어, 그러면은 혜명 스님께서 생각하시는 극락은 어떤 뜻일까요?
극락이란 어, 일체유심조라. 내가 마음을 그 자신의 마음 속에 극락이 있고 지옥이 있는 것이지, 내가 선한 행동을 하는 것은 어?
네.
극락이요. 음? 내가 죽어서 어? 극락을 쳐다보면 그, 즉 그것이 좋은 행동을 한 사람은 극락일 것이요, 나쁜 행동을 한 사람은 그것이 즉 지옥이다.
아. 그러면 이제 스님께서 출가를 하시고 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스님의 삶에 궁금함이 있는데, 어, 출가하시고 나서 이건 좀 후회했다. 약간 그런 부분들이 혹시 있었을까요?
어, 그 부분은 제가 어, 출가를 하기까지가 어린 유년 시절에 어, 사람들은 그 결혼에 에?
네.
부모의 굴레에서 벗어나 결혼을 하게 됩니다. 남자나 여자나.
네.
소성 또한 에? 어, 출가를 하게 된 이유는 내가 결혼 날짜를 잡아놓고 보지 마, 말아야 할 것을 보게 됨으로 해서 출가를 결심하게 되었고, 또 그 뒤로 성직자가 되고 나서 스님으로서의 바라보는 눈이 어, 스님, 각 스님들이 해야 될 행동과 아니 해야 될 행동이 있습니다.
음. 네.
어?
어, 네.
제가 서울에 있을 때는 그 우리 불자들이 스님들은 고기를 먹지 말아야 되고 술을 먹지 말아야 되고, 어?
네.
생물을 죽이지 말아야 되고, 어? 도둑질을 말아야 되고 말아야 되고 그 간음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부처님의 오계가. 그런데 제가 보는 눈에서는 많은 스님들이 옳지 않은 어, 행동과 정진을 하는 것을 보고 참 성직자로서 참 비통함을 금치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음, 그러시군요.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출가하기 전으로 돌아가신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니면은 뭐 어떤 삶, 새로운 삶을 선택하실지 그 삶도 궁금합니다.
네. 저는 출가해서 원래 삼십육 년이라 해도 많은 세월을 살아오면서 어, 소승은 죽을 때까지 어, 불자들의 주머니를 뒤지는 행위, 거짓을 하여 부처님을 핑계로 삼아 신도를 속이고 어?
네. 음, 음, 네. 네.
회유해서 보시를 받는 그런 행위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될 것이고, 부처님 말씀대로 스스로 어?
네. 음, 네.
모든 자기의 업장을 위해서
네.
행동을 하게끔 저는 항상 계도를 할 것입니다.
음, 네.
그리고 가장 먼저 소승이 행동을 하고 어? 노력하여 모든 불사를 끝마치리라 생각하고, 이 경산 용성면 그 매남리의 해명사 대작 봉창불사만은 첫 번째 스님의 노력과 두 번째 신도들과 단합하여 가장 순수하고 깨끗한 땀 흘린 노력의 결실으로 대작 봉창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